미수복 강원도 중앙청년회는 도민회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도민 단합과 결속을 다져 역량을 강화하는 하계 수련대회를 7월 20일부터 1박 2일간 소백산 생태탐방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북 5도청에서 발대식을 갖고 버스로 우리나라 허파로 불리는 천연림에서 발원한 계곡 충북 단양 소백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지금부터 2019년도 미수복 강원도 중앙청년회 하계 수련회 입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선규 청년회장, 김지환 중앙도민회장을 비롯해 시군민회장 및 시장 군수 등 청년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하계 수련대회 입소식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중앙청년회장 김성규 회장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아까 저희 청년회 한 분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있는 나쁜 기운이 다 하늘로 올라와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잘 될 것 같다고. 예. 정말 그런 장관이 펼쳐졌었습니다. 아마 우리 강원도도 더더욱 합심하고 화합해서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앞으로 우리 미수복 강원도 중앙청년회가 될 것 같은 그런 기운이고 그런 소망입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자녀분들 3세대, 4세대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 그 인원들이 모여서 더 활성화되어야만 저희 강원도가 정말 명실상부한 우리 이북 사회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김지환 중앙도민회장은 격려사에서 이번 수련회가 청년회원들의 국가관과 애향심을 고취시키고 통일시대 주역이 되는 청년회로 성장 동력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30년이 됐는데 많은 우리 회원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그런 분양의 이 역사박물관을 미래 청년단에 대한 애정을 갖다가 더욱 많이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우리 도민사회를 이끌고 국민사회를 이끌고 면민회를 이끌 재목입니다. 여러 어르신들이 부모님들이 잘 가르치고 잘 교육시켜서 우리의 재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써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그 청년 미래 단원들, 믿음직한 우리 청년 미수복 강원도 청년 미래 단원들입니다. 차렷! 예비들께 인사!
이번 수련대회에 참석한 도민들은 가족과 같이 서로를 격려하면서 청년회가 도민사회 역할과 후계세대 육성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